이사는 매우 바쁜 일이며 많은 것들을 처리해야 합니다. 따라서 이사 전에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있습니다. 아래는 이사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입니다. 이사 일정을 미리 계획하세요. 이사 날짜를 약속하기 전에 일정을 먼저 확인하세요. 출입문이나 계단이 협소한 경우 이사 날짜와 시간을 조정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이사할 새 집을 미리 철저히 조사하세요. 새 집의 위치, 주변 환경, 주차 등을 미리 알아두세요. 이사 전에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세요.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거나 기부하면 이사할 때 불필요한 짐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사할 물건들을 잘 포장하세요. 옷장, 식기류, 가전제품, 악기 등 이사할 물건들을 포장할 때는 잘 보호하도록 하세요. 이사 보험을 가입하세요. 이사 중에 손상되거나 분실되는 물건들에 대한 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사 후에 가전제품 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세요. 새 집에서 가전제품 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미리 확인하세요. 이사 전후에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정리하세요. 이사 전후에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정리하면 이사 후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사 전에 새 집의 청소를 미리 예약하세요. 이사 후 새 집의 청소를 하기 전에 청소 서비스를 미리 예약하면 편리합니다. 이사 전후에 교통 상황을 파악하세요. 이사하는 지역의 교통 상황을 파악하면 이사 일정을 미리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이사 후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세요. 이사 후 새 집에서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쉬워집니다. 위의 모든 사항들을 고려하면 이사를 보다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사 전에 충분한 준비를 하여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도록 하세요.